2025년도 카이저 봄 축제가 시작되었습니다.
조금 더 나은 곳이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
이런 말이 있습니다. 멀리 있는 친척보다는 가까이
있는 여러분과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
정말 이 좋은 계절 벚꽃이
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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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I got everything you
내가 제일 잘 나가. 보란 듯이 Look at that. 온몸으로 느끼는 내 동물 같아요.
다시 양손 위로 오른쪽 왼쪽. 너무 예뻐요, 여러분.
뭐가 그리 바쁜지.
돌다 한천리 왔다 갔다 육천리 예 예헤.
자, 심판이 시작할게요. 와! 막사막합니다. 와!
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.
Say what?
마지막 한 번 더. 나나나나. One, two, three, go!
자, 이 노래는 여러분들의 목소리로.
이렇게 2025년도 카이저 봄 축제를 마치게 되었습니다.